최근에 인기를 얻었던 해품달에서 환희, 환희 월이에게 호통치는 장면을 준비했습니다. 멀어지라 명한 적도 없다.
뭐라고? 자, 미안한데 못 알아들어서 그래. 뭐라고? 뭐라고?
네, 멀어지라 명한 적도 없다.
아, 그래, 미안하다. 아우, 뭐라는지, 뭐라는지 몰라가지고. 아니, 소리가 앞으로 나가잖아. 뒤에 있는데 뭐가 월월월 하고. 근데 뭐라는지 몰라가지고 미안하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 자, 다시 감정 잡고. 자, 레디 액션.
멀어지라 명한 적도 없다. 네 말이 옳다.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가 그 아인지 그저 너인지 나는 혼란스럽다. 허니 내가 이 혼란을 잠재울 때까지, 이 감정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까지 감히 내 앞에서 멀어지지 마라. 어명이다.
아.